이번 주에 우리 개학하고 입학했는데 잘 지내셨나요? 어, 예, 아닌 친구들도 있고 너무 행복했던 친구도 있고 너무 행복해서 학교 갔다 와서 저는 친구 몇 명 사귀었어요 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 성함 물어보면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도 있고 선생님 이름 아 기억나요 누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자 보세요. 저 한번 보세요. 자, 만약에 제가 어, 제 손등을 세게 꼬집어요. 그러면 아픈 게 정상이에요? 안 아픈 게 정상이에요? 안 아픈 게 정상입니까? 어이구 주여. 안 아픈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예, 안 아픈 사람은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근데 아프면은 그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어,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보고 막 나쁜 얘기를 하면은 기분 나쁜 게 정상이에요. 왜? 내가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학교 가서 또 현장 가서 만나는 모든 문제는 왜 우리한테 문제가 되느냐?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 죽었으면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다 살아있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죽은 사람이 없어. 예, 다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기 때문에 오는 문제들인데, 그런데 단순히 살아있기 때문에 오느냐? 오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걸 오늘 하나 발견을 해야 돼요. 여러분, 오늘은 가능한 한 성경을 좀 펴놓으세요. 아까 말씀 그대로 성경을 좀 펴놓으시고 우리가 확인을 할 게 한 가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 사 장 일 절. 여기 굉장히 중요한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는 거, 그 다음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 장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자, 여기 이해를 하기 어려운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런 그 성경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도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한 왕이 하나 있죠. 누굽니까? 사울왕이에요. 그런데 사울왕에게 악신이 역사했는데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성령이 부리시는 악신이. 그렇죠? 이해가 잘 안 되죠? 오늘 여기 뭐라 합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성령께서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라. 자, 그러면은 시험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감사합니다. 이거 세계복음화 친구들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시험은 사실은 되게 많이 부담스럽죠. 부담스럽고 또 여러 가지 결과도 나오니까 긴장되기도 해요. 자, 그런데 오늘 하나 분명하게 그 내려야 될 결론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세요. 시험을 주세요. 자, 그런데 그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면 여러분, 답 다 가르쳐주고 확실하게 이거 시험 나온다고 얘기해주고, 그리고 그래도 그래도 까먹으면은 야 보면서 해. 다 주고, 그렇게 해갖고 전부 다 백 점 맞으라는 시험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사실은 세상에서는 시험이 시험이 아니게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 나중 가면 여러분도 이제 어느 어느 날은 되면 수능 시험을 볼 겁니다. 수능 시험. 여러분, 수능 시험이 얼마나 별나게 출제되는지 아세요? 일단은 수능 시험 출제위원이 되면요, 가족한테도 얘기를 못 해요. 가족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어디로 끌려가. 어, 어디로 끌려가갖고요, 여러분, 어느 호텔에 갇혀. 거기 그 호텔에 아무도 못 들어가. 아무도 못 나와. 죽을 병 들리지 않으면 못 나와. 심지어는요, 그 호텔에서 그 문제 출제하는 동안 나오는 쓰레기까지도 전부 다 검사해요. 쓰레기만 검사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음식물 쓰레기도 검사합니다. 왜? 누가 먹다가 그 저기 문제 써놓은 종이 그 밥 남은 거에다 담아갖고 버려갖고 누구 뭐 할까봐. 심지어는 음식물 쓰레기까지도. 여러분, 그렇게 요란하게 해서 나오는 문제가 대학 가는 수능 시험 문제예요. 그건 왜 그래요? 누군가는 백 점 맞고, 누군가는 오십 점 맞고, 누군가는 십 점 맞고, 그래서 잘 본 사람은 대학 가고 못 본 사람은 뭐 그거보다 좀 못한 대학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등수를 만들기 위한 시험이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요, 그런 시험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오늘 딱 도장을 찍어야 돼요. 전부 다 백 점 맞도록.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 사실 이렇게 하면요, 세상에서 게임을 해도 재미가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 예를 들어서 마피아 게임, 여러분 우리 친구들 마피아 게임 하자고 자꾸 목사님한테 난리를 치는데 절대 여러분 나 못 이깁니다. 마피아 게임 하면은 덤비지 마세요. 그런데 마, 마피아 게임을 왜 해요? 어, 범인 잡아내려고. 그렇죠? 근데 그래서 마피아 게임을 누구는 시민, 누구는 경찰, 누구는 마피아 다 알, 알아놓고 하고면은 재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어, 예수님 시험은요, 재미없어요. 그런데 재미없다는 이유가 진짜 재미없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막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못하고 그런 재미가 없어. 예수님 시험은요, 백 퍼센트. 자, 미리 시험 문제도 알려주고, 그쵸? 여기서 나온다 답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시험 볼 때 답까지 가져가서 보도록.
엄청나죠, 여러분? 그리고 어, 이런, 이런 시험을 보는데 답이 또 긴 것도 아니야. 딱 단어 한 단어로 나와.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이런 시험이라는 거 오늘 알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자, 이 시험을 이렇게 우리가 이기지를 못하면은 어쩔 수 없는 게 와요. 그게 뭐예요? 아유 아파. 아유 아파. 아유 아파. 아픈 고통이 아니라 뭔가 자극이 와요. 자극이. 자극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자극이라는 단어가 여러분께 쉽지는 않겠지만 자극이라고 표현할게요. 왜? 살아있으니까 자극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 살아있으니까. 여기 죽은 사람 있어요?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저는 대한민국의 예, 키 백칠십칠에 예, 건강, 건, 그 비교적 건강한 성인 남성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막 그거 막 역기를 한 뭐 칠십 킬로그램짜리 들었다. 그러면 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들었으니까 예림이도 한번 들어봐라. 그래서 예림이 못 들면은 그런 거는 도움이 안 되죠. 그쵸? 그쵸? 우리 세훈이가 작년 말에 피아노 콩쿠르를 나갔어요. 세훈이가 피아노 콩쿠르 나가서 상까지 받은 곡이 있어. 근데 그거를 이번에 피아노를 처음 치는, 예를 들어서 나일이가 이제 막 배우고 있는데 나일이 보고 치라 그러면은 어, 못 쳐요. 칠 수 있어, 쳐봐. 못 쳐요. 지금 그런 시험이 아니란 얘기예요. 이게 지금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목사라서 잘 할 수 있는 건데 니들도 잘해봐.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시험을 당하셨는데 왜 당했느냐? 잘 봐, 얘들아. 이 시험은 이렇게 오는 건데 이렇게 오고 답은 이거야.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보여줄 테니까 니들도 해봐. 여러분, 그겁니다. 예수님의 시험은. 예수님 시험 당한 이유가 뭐냐? 우리 모두에게 오는 시험을 어떻게 말씀으로 이기는지를 보여주시려고 오늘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표현이 뭐예요? 성령에게 이끌려서. 여기 이, 이 부분은요, 여러분, 저 목사님, 여기 있는 장로님, 권사님, 선생님들, 렘넌트들 다 포함해서 똑같은 얘기예요. 다. 시험 문제 똑같아. 어. 렘넌트 때 시험, 집사님 때 시험, 권사님 때 시험, 장로님 때 시험, 목사 되면 시험 다른 게 아니라 다 똑같아. 다 똑같아. 그러면은 여러분 쉬워요, 어려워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 여러분 이번 주에 오늘 끝나면 골든벨을 할 거예요. 골든벨 하는데 문제가 지난달이랑 다릅니다. 달라도 그래도 사실은 물론 복음 똑같은데 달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매달 똑같은 거 본다면 재미가 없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시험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매번 똑같은 백 점 맞는 시험. 그거예요, 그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도장 꽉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자, 자 여기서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사탄이 지금 사탄에게 평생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사탄에게 진짜 기회가 왔어. 여러분, 사탄은 인생의 목표가 뭔 줄 알아요? 사탄의 인생의 목표가 뭘까? 뭐예요? 어, 정답이에요. 사탄의 유일한 목표는요, 하나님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사탄이 드디어 수천 년의 시간을 거쳐서 그 기회를 얻었어요, 여러분. 어, 예수님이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왔어. 그래서 시험을 딱 세 개를 내야 돼. 여러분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내가 진짜 죽도록 이겨야 되는 대상이 있는데 딱 세 번의 기회가 있다. 여러분, 그때 내는 시험 문제가 중요한 문제겠어요? 안 중요한 문제겠어요? 엄청 중요하겠죠, 그렇죠? 엄청 중요하죠. 근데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시험을 받았기 때문에 그 시험은 사실은 사람에 대한 시험이에요. 사람에 대한 시험. 세 가지 시험이 있어요. 오늘 첫 번째 시험. 자, 두 번째, 세 번째. 이 시험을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이기시는지를 우리가 알면은요, 우리도 평생 시험에 이기면서 살 수 있어. 예, 이게 성경에서 아, 예수님이 그때 이런 일을 당하셨구나, 어, 참고하고 넘어가자, 그럴 게 아니라 우리가 평생 받는 시험이에요, 여러분. 첫 번째 시험이 뭐라고 돼 있어요? 이게 어디냐면은 삼 절에 나왔습니다. 근데 삼 절 이전에 이 절을 알아야 돼. 지금 예수님이요, 사십 일 금식을 하셨어요, 여러분. 사십 일 금식. 목사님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목사님 오 일 금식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고백합니다. 목사님 어렸을 때부터 그 교회 다니면서 금식할 일이 많았는데 막 중간에 숨어서 과자 먹고 막 뭐 먹고 막 그랬어요. 초콜릿도 먹고. 그래서 오 일도 제대로 금식한 적이 없어요, 솔직히. 사십 일 금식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어, 목사님이 사십 일 금식한 사람도 몇 번 봤거든요. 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죽을 분들은 죽기도 하시는데, 근데 건강이 너무 안 좋으면. 근데 극한 상황이에요. 극한 상황. 극한 상황. 그런데 그런 극한 상황에 예수님께 삼 절에 사탄이 뭐라고 시험했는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어, 여러분 이거 우리한테 늘 있는 시험입니다. 자, 이거는 단순히 단순히 음식 먹는 거에 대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한테는 너무 필요한 게 많잖아요? 돈도 필요하고, 그렇죠? 옷도 필요하고. 어, 여러분 중학교 가면 교복 있기 때문에 옷에 대한 어떤 그런 근심 걱정이 많이 사라지, 사라지겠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면 부끄럽고 막 그 옷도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운동화도 너무 떨어지면은 작으면은 갈아 신어야 되고 필요한 게 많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거. 자, 그런데 사탄은 이거를 가지고 계속 우리한테 뭐를 주냐면요, 여러분, 두려움을 줍니다. 두려움. 하나님이 다 채우시는데 자꾸 두려움을 줘. 야, 너 이것도 없어. 너 저것도 없어. 너 왜 이렇게 가난해? 여러분, 혹시 목사님 진짜 질문해보고 싶은데, 어, 막 초등학교에 그런 거 있다대요? 그 누구는 누가 어디 아파트 살고 누구는 어디 아파트 살아서 누구는 못 살고 누구는 잘 살고 그런 거 이미 판단하는 문화들이 이미 초등학교에 다 있다는데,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해볼까요? 이 서창동 바닥에 이 동네에 어, 집을 빚도 다 갚고 완전히 소유하고 있는 집이 몇 프로나 될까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들 거의 다 집 대출해서 사갖고 빚 갚고 있어요. 여러분 집들이 전부 다 여러분 부모님 것이 아니라 은행 것이에요. 예, 여러분, 그 여러분 부모님들 중에 차를 현금으로 딱 일억이면 일억 오천만 오천원만 박아놓고 차를 딱 사시는 분 없어요. 목사님도 할부로 매달 목사님 차 지금 밑에 있는 차가 할부가 한 달에 삼십육만 팔천 원이에요. 예, 저거를 매달 내면서 은행, 저 차는 은행 건데 나는 은행에다가 삼십육만 팔천 원 내면서 쓸 자격을 얻고 쓰는 거야, 여러분. 예, 누가 거, 누가 부자고 누가 거지예요? 없어요. 다들 은행에 빚지고 돈 갚으면서 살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 아니 초등학생들 그런 친구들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뭔가 사탄은요, 내가 더 있어야 되는데, 내가 더 이게 뭔가 없는 것 같아. 쟤는 있는데 없는 것 같아. 목사님이 얼마 전에 지난주에 어디를 갔어요. 장로님 만나러 갔어요. 그 집에 그 댁 가보니까 보험 영업사원이 왔더라고요. 그 보험 영업사원이 벤츠를 몰고 왔어요. 목사님이 그 벤츠를 보면서 진심으로 불쌍해 보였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 영업사원이 그 벤츠 몰 만큼 돈이 있을까? 없는데 영업하러 갈 때 너무 없어 보이면 안 되니까 억지로 억지로 벤츠에서 제일 싼 차를 산 거야. 목사님 딱 보면 알잖아. 그게 벤츠에서 제일 싼 차거든. 어.
저기 우리 소희 아빠 차보다 좀 더, 좀 훨씬 싼 차야 그게. 그런데 그런 게 불쌍해 보이는 거야. 왜? 너무 사람들이 내가 없어 보이면 안 된다 두려움 있잖아. 아니 보험하는 사람이 뭐하러 벤츠 몰고 다녀. 돈 얼마나 번다고. 많이 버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딱 보니까 아니었어. 두려움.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자, 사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 이게 암송 말씀인데요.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게 말씀이 뭐가 있냐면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이에요. 뭐라면은 다 읽지 않지만 그 말씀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말씀 안에 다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은 어려서부터 확신하셔야 돼요. 내가 말씀 가졌으면 다 가진 거다. 아, 초등학생이 돈이 필요하면 얼마나 필요해요, 여러분. 어, 많이 그 이상한 이상한 상태에 있으면 많이 필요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목사님은 그 이 서창동에 있는 마라탕 집에 갔을 때 그 주 고객 앉아 있는 사람의 칠십 퍼센트가 초등학생들 보고 놀라요. 쟤네들은 무슨 용돈을 저거 사 먹으러 오지? 엄마가 체크카드라도 맡겼나? <laughs> 예, 의심스럽지만, 예, 그렇잖아요. 뭐 코인 노래방도 한 번씩 가야 되고 마라탕도 먹으려면 돈 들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포켓몬 빵도 카드도 사야 되고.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 여러분 매달려서 두려워하면 살래요? 말씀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 확인하면 살래요? 그러면 진짜 바로바로 백 점짜리 답을 하나님 주십니다. 니네는 거, 거지처럼 살아, 그게 아니에요. 말씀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렘넌트부터 어른들까지 전부 다 여러분, 내가 없이 사는 거에 대한 두려움 완전히 박살내시기 바랍니다. 이거 단순한 음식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이 자 여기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먹으면은 우리랑 상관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데, 그쵸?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데. 그래서 똑같이 말씀으로. 자, 두 번째는 여기에 두 번째 시험은 뭐냐면요, 오 절 육 절 읽어야 돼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같이 읽읍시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그쵸? 여기까지만 먼저 읽을게요. 뛰어내리라. 여러분, 그 당시에 헤롯 성전 높이가 목사님 딱 보니까 딱 맞을 것 같아. 우리 교회 그 옥상 올라가면 딱 그 정도 높이야. 어, 헤롯 성전의 높이가. 여러분, 우리 교회 옥상 올라가 본 적 없죠? 올라가서 밑에 내려다 본 적 있어요? 없죠? 어, 없어요, 용아야. 근데 그게 십팔 미터 정도면요, 사람이 진짜 무서워요. 제일 두려움을 느낄 수 있는 위치예요. 자, 그런데 이거는 지금 뭐냐면요, 사실은 뭐냐면요, 불필요한 확인입니다, 이거는. 왜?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두려움과 불안이 좀 다르죠. 근데 불안은 뭐냐면, 이게 뭐냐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자, 지난번에 목사님 한번 고백한 적이 있는데, 어, 그렇잖아요. 산에서 너무 멀리 가니까 이분이 내 아빠인지 의심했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의심이 생겼어. 우리 예은이가 의심이 생겼어. 우리 최혜린 권사님이 엄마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겠다면서 어떻게 했냐면은 집에 안 들어가고 나일이네 집에 가서 한 오 일 있었어. 내가 어, 만약 엄마가 맞으면은 날 차, 찾으러 올 거야. 그러면서 여러분 의미 있는 시험이에요, 그게? 의미 있어요? 의미 없죠? 어. 엄마가 나 안 사랑하는 것 같아. 나 한번 사라져 봐야 되겠어. 그래서 사라져서 엄마가 나 찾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그렇죠? 그런 쓸데없는 시험을 하면 인생이 피곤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게 뭐냐면은, 아니, 야, 너 하나님 자녀인데 기도하면 공부 잘 되는지 한번 해봐. 친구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야, 너 하나님 자녀면 싸움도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랑 붙어보자. 어. 지금 사탄이 일 번 시험에도 이 번 시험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찌르고 들어왔는데 뭐라고 했냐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런데 쓸데없는 확인을 하게 만들어요. 불안하게 만들어. 근데 여러분들은 뭐 하면 돼요? 따라해보세요. 확신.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확신이 있습니까? 일단은 우리에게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확신. 구원의 확신. 그리고 구원받았으면은 뭐 받았어요, 우리가? 사죄 받았어요. 죄가 없어졌어요. 사죄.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은 응답하세요. 기도 응답의 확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뭐 하세요? 인도하세요. 인도의 확신. 그리고 마지막은 뭡니까? 절대로 우리는 지지 않습니다. 승리의 확신. 여러분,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확신이 있는 사람은 시험을 해볼 필요가 없어요. 왜? 확실하니까. 자, 여러분, 진짜 이거 마지막으로 물어보는데, 오늘 교회 오면서 여기가 우리 교회 맞은지 나가서 간판 다시 확인하고 온 사람 있습니까?
예? 지금 목사, 여기에 지금 선생님들 앉아 계시고 목사님 서 있는데 여기가 유초등부 아닌 것 같아. 내가 예배 잘못 온 거 아닐까 의심해서 나가, 나가서 확인해 본 적 있어요? 주보 다시 확인해서 유초등부라 써 있는지 확인해보고 아 맞구나, 여기가, 여기가 내가 올 때가 맞구나 확인해 본 적 있어요? 없죠? 확신하면은 쓸데없는 시험을 안 해요. 쓸데없는 시험을. 음. 여러분에게 요거 지금 목사님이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서밋 스쿨 때 계속 얘기할 거거든요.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에 사탄이요. 세 번째 진짜 진짜 하고 싶은 걸 했어. 이제 이게 사단의 진짜 목표야. 이게 뭐냐면요. 그래서 사실은 방금 전에 그걸 읽으면요. 뭐라고 하냐면 그가 너를 위하여 사자들을 명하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예수님 보고 떨어져도 다치지 않는다 그랬는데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시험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는 확신하니까. 자, 세 번째 시험은요. 몇 절이냐면요. 팔 절입니다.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구 절도 있습니다. 이르되 만일 네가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자, 사탄은 이제 뭐를 하냐면요. 마침내 예배를 빼앗아가요. 예배를 빼앗아가요. 이게 사탄의 최고 목표입니다. 여러분 늘 시험 당하죠. 이걸 놓고. 아, 오늘은 좀 교회 안 가서 안 갔으면 좋겠다. 교회 교회 왔으면은 아, 좀 이거 뭐 앉아서 예배드리기보단 좀 뛰어놀다가 대충 하다 가고 싶은데 어, 사탄이 늘 주는 시험이죠. 예배를 빼앗아 갑니다, 여러분. 사실은 요게 목표예요. 요거 두 개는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밑밥을 깔아놓은 거야. 밑밥을. 일단은 좀 뭔가 좀 두려움을 주고 이게 불안을 주고 결국 뭐예요? 예배를 빼앗아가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것만 이해해도 굉장히 오늘 응답받는 거예요. 아, 예배를 잘 못 드리게 하는 게 사탄의 최고 계략이구나. 내가 이것만큼은 속으면 안 되겠다 하는 부분들을 내 결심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라고만 해도 여러분 응답받아요. 여러분 결심할 힘 없어요. 결심해도 지킬 힘이 없어요. 어. 내가 지금 용화 보고, 용화야, 너 절대 움직이지 말고 한마디도 안 하고 거기에 한 시간 동안 그대로 앉아있어 봐. 그래도 못해요. 지금 벌써 말했잖아. 지금 벌써 말했잖아. 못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지킬 힘이 없어요. 그런데 아, 이게 사탄이 최고로 중요하게 날 속이는 거구나. 그러면은 내가 이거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정, 정말 중요한 마지막 구절이 뭐냐면요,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오늘 요 세 개, 목사님이 시간이 짧아서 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쉽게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괜찮아요. 목사님 그래도 안심하는 게 뭐냐, 어, 우리에게 계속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요 세 가지, 어려운 시험이다? 아니요. 문제 다 가르쳐주고 답 다 가르쳐주고 다 외우고 하는 것도 아니야. 들고 들어가. 보고 써. 여러분, 보통 세상에서 그렇게 시험 보면 재미없다 그래요. 아, 이 시험은 별거 아니구나. 근데 최고 중요한 건데 그렇게 해요. 왜? 여러분들이 이래야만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예배 승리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몇 등까지만 자르고 컷, 커트시키고 나머지는 다 버려. 이것만 데려와 없어요. 여러분 다 함께 응답받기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이거를 같이 당하시고 우리, 우리도 이길 수 있는 말씀 붙잡고 이기셨어요. 예. 그 응답 받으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과 예배로 모든 시험을 이겨요. 여러분 진짜 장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시험에, 인생에 오는 시험이 많은데 요 세 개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갖고 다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문 읽고 마칩시다. 기도문, 주, 주보 기도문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잠깐만요. 할게. 시작. 예수님께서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오는 모든 시험과 문제의 답을 말씀과 예배를 통해 찾아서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